우리나라 연예계에서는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여자 연예인들이 실생활에서 충격적인 불륜과 추문에 휘말리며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불륜과 각종 스캔들로 그 이미지를 완전히 뒤바꿔버린 여배우들의 이야기를 순위로 매겨보았습니다. 과연 누가 일 위에 오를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충격적인 일들을 벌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 이다희 소속사 대표와의 은밀한 관계. 청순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이다희, 그러나 그녀의 반짝이는 연예계 커리어 뒤에는 믿기 힘든 어두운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다희는 한때 국민 여배우라 불리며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연으로 활약했지만 그녀의 성공에는 단순한 노력뿐만 아니라 충격적인 불륜 스캔들과 은밀한 비밀이 뒤따랐습니다. 소속사 대표와의 은밀한 관계가 가져온 성공? 이다희는 연기자로 데뷔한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무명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다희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한 것은 바로 구본권 소속사 대표와의 관계가 밝혀지면서였습니다. 이다희가 주목받기 시작한 배경에는 바로 소속사 대표와의 은밀한 연애 관계가 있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오랜 시간 무명에 머물러 있던 그녀는 구본권 대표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어느 순간부터 주연 자리를 꿰차기 시작했고, 이를 두고 대중은 그녀의 성공이 오로지 실력 때문만은 아니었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구본권 대표는 이다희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을 쏟아부었고 덕분에 그녀는 인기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연으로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중은 이다희가 청순한 외모와 달리 불륜과 권력에 의존한 성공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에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충격적인 환승연애, 그리고 또 다른 스캔들. 이다희와 구본권 대표의 관계가 서서히 소문으로 퍼지면서 그녀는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바로 구본권 대표와의 관계를 정리한 후 부유한 영화 제작사 대표와의 연애 소식이 밝혀진 것이죠. 이로 인해 대중은 그녀를 환승연애의 대명사로 부르며 비난했습니다. 이다희의 청순한 이미지는 이 사건으로 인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가 부유한 영화 제작사 대표와의 관계로 다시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다희는 청순한 외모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돈과 권력을 통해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다시 한번 불륜과 스캔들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대중의 비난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클릭비 오종혁과의 첫사랑, 그리고 팬들의 반발. 이다희는 과거 가수 클릭비의 멤버 오종혁과 열애를 했던 사실이 밝혀지며 또 한 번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당시 오종혁은 클릭비의 전성기였고 두 사람의 공개 연애는 팬들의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오종혁이 공연 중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며 이다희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순간 팬들은 배신감을 느꼈고 많은 팬들이 그의 팬덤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다희는 연예계 퇴출 위기에 몰리기도 했으나 소속사 대표 구본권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다시 배우로서의 커리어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다희가 환승 연애를 통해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왔다는 의혹은 계속해서 그녀를 따라다녔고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에는 너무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청순 이미지와는 상반된 어두운 사생활. 청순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하던 이다희의 사생활은 대중의 기대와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녀는 오종혁과의 공개 열애를 통해 한때 큰 주목을 받았지만 소속사 대표와의 관계를 통해 다시 성공 가도를 달리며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대중은 이다희의 청순한 이미지를 믿고 있었으나 그녀의 연애와 불륜 스캔들로 인해 그 이미지는 점점 더 어두워져 갔습니다. 이다희는 이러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광고계에서 여전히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다작을 하지 않아도 충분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녀의 인기 덕분에 연기 활동보다는 광고 활동에 주력하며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었죠. 그러나 그녀의 연애와 불륜 스캔들로 인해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었습니다. 이중적인 삶, 그리고 대중의 실망. 이다희의 삶은 청순한 외모와는 달리 끊임없이 스캔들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사랑을 받는 국민 여배우였으나 그 이면에는 불륜과 권력을 통해 성공을 이루었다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이중적인 삶에 큰 실망을 느꼈고 이다희는 더 이상 청순한 이미지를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다희의 청순 이미지 뒤에는 돈과 권력에 의지한 어두운 비밀들이 존재했으며 대중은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녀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삼 위 박수혜 양동근과의 로맨스와 뒤이은 배신. 박수혜는 한때 청순한 외모와 순수한 이미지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여배우로 손꼽혔습니다. 그녀의 깊고 서글픈 눈빛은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대중들로부터 사랑받는 국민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죠. 그러나 그 순수함 뒤에는 우리가 전혀 몰랐던 어두운 비밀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박수혜는 대세 래퍼 양동근과의 뜨거운 연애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당시에 무명이었던 박수혜는 양동근의 여자친구로 알려지면서 그녀의 이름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죠. 양동근은 박수혜에게 진심을 다해 사랑을 바쳤고 자신의 모든 것을 그녀에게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순수한 사랑이었죠. 그러나 이 사랑 이야기는 한순간의 비극으로 끝나게 됩니다.
양동근은 박수혜가 자신을 배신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당시 박수혜는 단순히 양동근과 연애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고 그녀의 소속사 대표와도 은밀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이 밝혀지자 양동근은 배신감에 휩싸였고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모든 것을 바친 여자가 소속사 대표와 한통속으로 자신을 속였다고 폭로했습니다. 양동근의 폭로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박수혜는 그야말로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이미지는 한순간에 무너졌고 대중들은 그녀를 더 이상 청순한 여배우로 바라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양동근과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박수혜의 충격적인 이야기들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발굴해준 소속사 대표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으며 이 관계가 그녀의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수혜가 스타로 떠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연기 실력뿐만 아니라 소속사 대표와의 은밀한 관계 덕분이었다는 소문이 파다했죠. 더 놀라운 것은 이 관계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박수혜는 소속사 대표와의 관계를 통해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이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모든 비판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녀는 그 후에도 소속사 대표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여배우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그러나 박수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소속사 대표와의 관계가 끝난 후 또 다른 부유한 영화 제작사 대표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대중들은 그녀가 환승 연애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는 비난을 퍼부었죠. 한때 청순한 여배우로 불리던 박수혜는 이제 권력과 돈을 좇는 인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녀와 새로운 영화 제작사 대표의 관계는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으며 대중은 그녀의 사생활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커플 아이템을 착용하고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이 목격되면서 이들의 관계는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박수혜는 더 이상 청순한 여배우로 기억되지 않았고 대중은 그녀의 숨겨진 사생활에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박수혜는 연예계에서 사라질 듯 보였지만 그녀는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그녀는 또 다른 스캔들에 휘말리며 대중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이전의 소속사 대표와 관계를 정리한 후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었고 이 과정에서 정치적 계산을 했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영화 제작사 대표와의 관계를 정리한 후 다시 과거의 소속사로 돌아갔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대중에게 또 한 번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가 여러 소속사 대표들 사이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유지하기 위해 연애를 전략적으로 활용했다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박수혜는 더 이상 대중의 사랑을 받는 순수한 여배우가 아니었고 그녀의 이름은 이제 스캔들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박수혜는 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여배우 중 하나였지만 그녀의 사생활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비밀들로 인해 대중의 신뢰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었고 대중은 그녀를 이제 배신과 스캔들의 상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박수혜의 이야기는 연예계에서 성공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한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박수혜는 과연 이 모든 논란을 뒤로 하고 다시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이 위 황수정 청순의 아이콘에서 마약과 불륜으로 추락하다. 황수정은 한때 대한민국에서 청순의 여왕으로 불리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여배우였습니다. 드라마 허준에서 보여준 그녀의 순수한 모습과 연기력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이름은 청순 그 자체로 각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완벽한 이미지 뒤에는 충격적인 비밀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황수정은 대한민국 연예계의 한 획을 그으며 정상에 오르다가 마약 투약과 불륜이라는 스캔들로 인해 그 영광을 한순간에 잃고 말았습니다. 이천일 년 황수정의 마약 투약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한민국 연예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한때 청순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갔지만 마약을 투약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 이미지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특히 황수정이 마약인 줄 몰랐다, 최음제인 줄 알았다는 충격적인 진술이 보도되면서 여론은 더 크게 요동쳤습니다. 순수하고 고결했던 여배우가 마약에 손을 댔다니. 대중은 더 이상 그녀를 청순의 아이콘으로 보지 않았고 배신감을 느낀 수많은 팬들이 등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마약을 투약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의 경력은 순식간에 추락했고 황수정은 연예계에서 사실상 퇴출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았던 그녀가 마약 스캔들로 인해 더 이상 그 이미지를 유지할 수 없게 되었고 대중들은 실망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마약 스캔들보다 더한 충격이 곧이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황수정의 몰락은 마약 스캔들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유부남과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대중의 실망은 극에 달했습니다. 당시 오피스텔에서 유부남 강모 씨와 동거하며 간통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그동안 그녀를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했던 팬들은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황수정의 이미지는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유부남과의 불륜은 그녀의 경력을 완전히 끝장냈습니다.
한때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그녀가 불륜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사실로 인해 모든 것을 잃게 된 것입니다. 불륜 스캔들이 터지면서 대중은 더 이상 그녀를 신뢰할 수 없었고 황수정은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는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았고 대중들은 그녀에게 등을 돌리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황수정은 이러한 스캔들에도 불구하고 몇 차례 연예계로 복귀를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싶어 했지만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서 그녀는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녀가 어떤 노력을 기울였든지 대중은 여전히 차가운 반응을 보였고 그녀의 복귀 시도는 번번이 좌절되었습니다. 특히 불륜 사건 이후로 대중들은 그녀를 완전히 외면했습니다. 그녀가 다시 한번 스크린에 등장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했고 그녀의 복귀 시도는 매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청순의 아이콘에서 마약과 불륜으로 추락한 그녀의 이미지는 복구될 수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연예계에서의 복귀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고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한때 청순한 외모와 순수한 연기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황수정은 마약과 불륜이라는 두 개의 스캔들로 인해 그녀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청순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그녀가 이제는 대중에게 배신감을 안겨준 대표적인 연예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한때 빛나던 시절이 있었지만 그 빛은 너무나도 짧았습니다. 황수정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대중에게 사랑받던 스타가 한순간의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일어서기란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황수정은 결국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 이야기는 여전히 대중에게 충격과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청순의 여왕으로 불리던 황수정의 충격적인 몰락과 어두운 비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한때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녀가 이제는 마약과 불륜으로 인해 잊혀져 가고 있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여전히 연예계 역사 속에서 큰 충격을 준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일 위 이요원 남편과의 충격적인 불륜 스캔들. 이요원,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청순 여배우로 알려졌지만 그녀의 삶 뒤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충격적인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건들이 연이어 밝혀지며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요원의 감춰진 비밀들, 그리고 그녀가 청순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무너뜨린 순간들에 대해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요원은 어린 시절부터 연예계에 발을 들이며 모델로 데뷔 후 단숨에 주목받는 여배우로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청순하고 단아한 이미지 덕분에 수많은 광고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죠. 그러나 그녀의 인생에 있어 가장 큰 전환점은 이십삼 세에 결혼을 발표한 순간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그녀의 결혼 소식은 모두를 놀라게 했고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혼 뒤에는 숨겨진 어두운 진실들이 있었습니다. 남편 박진우는 전 프로골퍼이자 사업가로 알려졌으며 이혜원의 결혼 생활은 외부에서 보기에 화려하고 안정된 삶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남편과의 갈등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남편의 의처증은 그들의 결혼 생활을 더욱 어둡게 만들었고 결국 이혼설까지 나돌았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남편의 의처증이 이혜원의 불륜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혜원의 청순한 이미지 뒤에는 믿을 수 없는 배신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중 동료 배우와의 불륜이 폭로되었습니다. 상대는 놀랍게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엄태웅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촬영을 함께하며 불륜 관계로 발전했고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소문이 아닌 실제 목격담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혜원의 남편은 이러한 불륜 관계를 눈치채고 직접 증거를 모으기 위해 그녀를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아내가 다른 남성과 차 안에서 애정행각을 벌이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고 분노를 참지 못한 남편은 그 남자의 차량을 박살냈습니다. 이 사건은 대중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혜원의 불륜이 폭로된 후 그녀는 대중의 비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가 급격히 추락하자 더 이상 연예계에서의 활동을 이어나가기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혜원은 불굴의 의지로 다시 연예계에 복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드라마 선덕여왕에 출연하면서 그녀는 다시 한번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과시하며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녀의 불륜과 관련된 기억들이 남아있었고 그로 인해 이혜원은 더 이상 예전의 청순한 이미지를 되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혜원의 삶을 돌아보면 그녀는 청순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뒤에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하고 어두운 이면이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갈등, 불륜 스캔들, 그리고 대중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그녀의 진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불륜 상대였던 엄태웅과의 관계는 대중의 비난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촬영 중에 깊은 관계로 발전했고 그로 인해 남편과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혜원의 남편은 그녀의 불륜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았고 이를 참지 못하고 그녀를 미행해 직접 증거를 수집할 정도로 심각한 갈등이 이어졌습니다. 이혜원의 사생활이 폭로되면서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이중적인 모습에 실망했고 더 이상 그녀를 순수한 국민 여배우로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이혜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배우의 스캔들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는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숨겨왔던 비밀들은 결국 밝혀지고 말았습니다. 남편과의 갈등, 불륜 스캔들, 그리고 대중의 비난 속에서 이혜원은 청순 여배우로서의 이미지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연예인의 외모와 실제 삶은 다를 수 있다는 교훈을 남깁니다. 이혜원은 그동안 쌓아왔던 청순한 이미지를 스스로 무너뜨렸고 그로 인해 그녀의 연예계 생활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과연 그녀가 다시 대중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렇게 청순한 이미지를 지녔던 국민 여배우들이 실생활에서 불륜과 각종 스캔들로 인해 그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자신의 선택과 행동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다시 연예계에 복귀할 수 있을지, 그리고 청순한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